안녕하세요. 엄마의 가정식입니다. 오늘은 제철 감자를 포실포실하게요. 맛있게 쪄보겠습니다. 감자는 여섯 개 준비했고요. 겉면이 이제 매끄럽지 않고 이렇게 꺼끌꺼끌한 그 표면이 쪄놨을 때 포실포실하게 감자분이 일어나서 맛있게 쪄질 수가 있어요. 껍질 벗긴 감자를 모두 다 집어넣고요. 물을 다 잠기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부어주세요. 감자 반보다 약간 올라오게 부어주세요. 저는 지금 육백 밀리리터 정도 부었어요. 이대로 그냥 삶아서 드셔도 되는데요. 저는 조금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소금으로 간을 약간 할 거예요. 소금 반 스푼 정도만, 작은, 반 작은 술이에요. 너무 많이 넣으면 짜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소금물을 살살 풀어주세요. 단게 좋으신 분들은 신라당을 조금 넣고 삶으시면 되고요. 저는 오늘 단 건 하나도 넣지 않고 그냥 소금만 조금 넣고 삶을 거예요. 이렇게 삶아서 드셔도 요즘 감자가 제철이라서 아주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. 불을 센 불로 하고 이렇게 좀 삶아 볼게요. 센 불로 한 십오 분 정도 삶았어요. 감자가 어느 정도 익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직 힘을 줘야 들어가서 다 익지 않았어요. 불을 줄이고 중간 불로 줄이고 조금 더 삶을게요. 중불로 줄이고 팔 분 정도 지났어요. 물이 약간 있는데요. 젓가락으로 한번 꾹 눌러보세요. 잘 들어가고 있어요. 여기서 뚜껑 덮고 아주 약한 불로 물기만 날려줄게요. 아주 약한 불로 한 일 분 정도만 물기를 날렸고요. 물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요. 여기서 불을 끈 다음에 웍 자체를 이렇게 뚜껑을 닫고 흔들어 주세요. 이렇게 보시면은 분이 아주 잘 일어났어요. 바닥에 하나 타지도 않고 아주 잘 익혀 삶아졌어요. 약간 바닥에 타도 맛있는데요. 아주 분이 맛있게 잘 일어난 것 같습니다. 뜨거울 때 요 저희 웍을 냄비 같은 거 이렇게 흔들어 줘야지, 그냥 놔뒀다가 나중에 흔들어야지 하고 그냥 두면 뚜껑에서 물기가 내려와 가지고 분이 나지 않아요. 감자 아주 폭신폭신하게 맛있게 잘 쪄졌습니다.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